안녕하세요. 고구려팀의 최윤성,
이태근입니다.
이 사진은 저희 팀이 투석기를 만들면서 찍은 사진입니다. 저희 소감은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힘들었지만 점점 하다 보니까 재밌었습니다.
저의 소감은 직접 투석기를 만들어 보니까 더 재밌었고 더 멋졌습니다.
제작 방법의 첫 번째는 물체 만들기입니다. 일자로 아이스크림 막대로 세운 다음 꼬치 막대를 아이스크림 막대 사이에다 붙이고 아이스크림 막대도 사이에 붙이면 됩니다.
제작법은 두 번째는 물체를 날리는 팔 부분에 꼬치 막대를 붙인 곳에 물체를 날리는 팔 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구멍 사이에다가 꼬치 막대를 넣어서 잘 회전하게 만듭니다.
저희 투석기의 준비물은 나무 막대 23개, 병뚜껑 1개, 고무줄 1개, 젓가락 6개, 나무 젓가락 6개입니다.
그리고 장점은 재료가 적게 사용되고 단점은 날리는 힘이 약해서 물체가 많이 안 날아갑니다.
저희 팀의 투석기의 원리는 줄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탄성 때문에 물체가 날아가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은 물체를 날리는 부분입니다. 팔 부분입니다. 물체를 못 날리게 하는 부분이지만 원할 때 막대를 빼서 날릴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고구려 팀의 최윤성,
이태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